우리 봉영사 승가대학 일 학년 학인 스님들이 어, 백중, 백중을 잘 방학 동안에 봉영사에서 보고 어, 보너스로 우리 법등사에 이렇게 참배를 왔어요. 법등사에 누가 계셔요? 지장보살님이 계셔가지고 어, 백중에는 또 지장보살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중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한 가지는 지장보살님이 지옥문을 활짝 열어놓고 지장보살께서 지옥이 비지 않으면 결정코 성불하지 않으리라 이래가지고 어, 칠월 백중에는 지, 지옥문을 활짝 열어놓고 지옥악의 축생들을 다 그 극락세계로 천도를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의미는 뭡니까? 아, 뭐가 있냐면 우란분절이 있죠. 우란분절. 우란분절이 뭐냐면 어, 스님들이 칠월 그 여름 안거, 사월 보름부터 삼 개월간 안거를 해가지고 칠월 보름에 청정한 마음으로 아주 일념으로 수행을 잘하신 그런 공덕을 일체 모든 영가, 특히 우리 나의 부모 아니었던 영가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세세생생 많은 생을 윤회를 하면서 대부분 우리가 부모님들을 의탁했었기 때문에 나의 조상 아니었던 어, 중생이 없다. 그래서 스님들의 그 청정한 수행한 어, 그런 공덕을 다 중생들한테 회향을 해서 어, 그게 이제 목련존자가 어머니를 그 아기고를 받은 어머니를 어, 그 신통제일인데도 불구하고 천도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부처님께서 스님들이 하안거에 어, 그 수행을 잘한 그 공덕, 그 회향한 공덕으로 모든 그런 목련존자 어머니 물론이고 모든 악업 중생을 다 제도할 수 있다 해가지고 그날을 우란분절이라 합니다. 그래, 어, 그 청정하게 수행한 스님들한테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승보의 공양을 한다. 그래. 그 왜 승보가, 왜 승보의 공양을 할까? 아, 우리가 불법승 삼보, 어, 법등사 보면은 에, 부처님이 계시죠. 부처님 계시게 어, 불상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을 어, 대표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 본사 석가모니 불이 계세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누가 계시냐면 어, 서방 극락세계 아미타불 그랬어요. 어, 시방삼세불 아미타제일을 그랬잖아요. 시방삼세 부처님 가운데 아미타 부처님이 최고시다. 우리가 내 생에는 반드시 극락왕생에서 어, 일체중생과 함께 성불을 하리라 하는 그런 아미타 부처님을 모셔놓고 또 어, 왼쪽에는 나무 약사여래불을 모셨습니다. 약사여래불은 어떤 부처냐면, 부처님이냐면 열두 가지 대원을 세워가지고 이 사바세계에 있는 중생들의 모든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괴로운 게 뭐냐면 병고라, 병고. 그래서 어떤 침대가 가장 비싼 침대다?
아파서 누워있는 침대가 가장 비싼 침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병장수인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도 봐요. 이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다 해야 되고 진짜 굉장히 어렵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서는 뭐 한 시간에 마흔, 마흔두 명인가 한 명인가 한 시간에 마흔두 명인가 한 명씩 죽어나간다는 거야. 나 그, 그 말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공포스럽더라고. 어떻게 이런 그 전염병 하나로 한 시간에 시간당 마흔한두 명이 죽어나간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정말 무서운 거라, 이 병이라는 게. 그런데 우리가 어, 나무 약사여래불, 약사 부처님한테 기도를 하면은 그 병고가 싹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사 부처님 열두 가지 대원을 세우셨는데 뭐 그 중에서 한 가지 대원이 뭐냐면 그 십이약차대장이라고 열두 명의 약차대장, 그 신장님이 옹호하는 부처님이 약사여래불이에요. 그래갖고 그 약사여래불은 그 중에 한 분이 누구냐면 재신, 재물을 관장하는 신. 왜냐면 재물이 없는 건, 이 사바세계에 재물이 없다는 거는 물이 없다는 거 없는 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물이 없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바세계는 재물도 형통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재운형통, 사업번창 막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어, 절집에는 반드시 약사부처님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중생들의 일단 갈증을 해소할 수가 있어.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아무것도 못하고도 일단 의식주가 해결이 안 되는데 어떻게 어, 불법의 마음을 내고 신심을 내겠습니까? 그래서 어, 약사 부처님을 어, 모셨어요. 그래 이제 어, 절에는 이렇게 불상을 모시는 거는 불보를 대표하는 거야. 그 다음에 법보를 대표하는 거예요. 법보. 불법승 삼보가 있어야 되잖아. 그 법보는 뭐냐면 부처님의 대표적인 경전이 무슨 경전일까? 아, 금강경입니다. 프라자바라미타 수트라. 그래가지고 어, 반야바라, 금강반야 바라밀경이 부처님의 대표적인 사상. 무슨 사상? 반야사상. 지혜를 열어주는 거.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저절로 지혜가 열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와도 번뇌롭지를 않아. 어떤 상황이 와도 지혜로서 다 아무리 천년 동안 깜깜했던 그런 동굴도 불만 한번 후레쉬만 한번 쫙 비치면 어때? 금방 환해지죠. 여러분들이 수행을 잘해서 금강반야 지혜로서 밝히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환해진다 이 말이야. 그 장소가 밝아지고 그 어, 반이 밝아지고 여러분들이 있음으로써 그 대중이 밝아지고 그곳이 밝아지고 모든 중생들이 다 환해진다. 그것이 무슨 사상이야? 반야사상이야. 반야사상의 중심은 또 뭐라? 무슨 마음을 가져야 그 밝아질까? 반야 지혜가 열릴까?
집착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집착. 집착을 내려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절집에 오면 방하착하라. 방하, 내려놔라. 무엇을? 집착을 내려놔라. 집착을 우리 능현스님 잘 알겠네. 보현암에 있으니까. 선방에 있었으니까, 그지? 예. 그러니까 집착을 다 내려놓으면, 그리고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된다? 허공과 같이 텅 비워야 된다. 그건 뭐예요? 공사상이다. 그래 마음을 반야사상은 바로 공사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혜, 반야의 사상이기도 하고, 집착을 내려놓는 그런 사상이다. 그러면은 저절로 마음이 환해진다. 그래서 그 법보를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뒤에 뭐 모셨을까? 이 경전이죠. 금으로 우리 이거 다 돌가루에다 금을 입혀가지고 몇십 년이 지나도 절대 변하지 않아요. 더 반짝반짝한 거예요. 이게 지금 이십 년이 넘었는데 그대로 반짝반짝해. 그래가지고 금강경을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위에 예, 부처님이 다섯 분 계시다. 뭘 타고 계시다? 구름을 타고 계셔. 무슨 손오공도 아니고 구름 타고 계시다. 왜 구름을 타셨을까? 여기에 부처님 교리가 다 들어있어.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어, 초지부터 이렇게 십지의 보살 올라갈 때 십지 마지막 보살이 뭐냐? 법은지다. 법의 구름의 지혜를 가진 분이다. 가는 곳마다 뭘 내린다? 가피에 구름이 있으면 뭐가 내려? 비가 오죠. 오늘 비가 어, 와서 막 걱정했는데 우리 학인스님들 오니까 햇빛이 쫙 나네. 이게 지혜 광명이 어, 여러분들이 방학 때 잘 살았나 봐. 어, 그랬나 봐. 지혜 광명이 확 내렸네 그냥. 그러니까 이게, 어, 나 어제 전화했지. 전화해가지고 학장 스님한테 아니 이렇게 비 오고 태풍 불고 바람 불고 비바람 친다는데 일 학년 스님들 방학 동안 고생했을 텐데 낮잠이나 재워주지 뭐하러 여기까지 데려오느냐고. 어, 비바람 부는데. 그랬더니 학장 스님 펄쩍 뛰면서 초치지 마세요 스님. 지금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법등사 갈 거라고 지금 들떠있는데 초를 치시느냐고 와겠다고 갖고 아무리 비바람 불어도 간다는 거야. 그래서 아유 내가 지장보살님한테 그랬지. 지장보살님이 비 오면 안 되겠습니다. 내가 어, 엊그제 대축 때도 구름이 까맣게 몰려오길래 지장보살님 어, 그 비 오면 안 됩니다. 아, 오늘 백중날이거든요. 우리 밖에서 지장보살님 나무 지장보살 하면서 세 번, 세 번 놀고 밖에서 거룩하게 그 광명진하면서 소전하고 이래 신심내고 거룩해야 되는데 비 오면은 지장보살 영 없는 지장보살 됐네. 이거 대한민국 소문나니까 어, 비 오면 안 됩니다. 이랬더니 구름이 까맣게 왔었어. 그러더니 갑자기 싹 구름이 사라지는 거야. 그러고 그날 구름, 구름만 끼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다가 우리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어, 법등사 백중 회양법회 지장보살 염불회양 이래갖고 올렸더니 어제 하루 밤사이에 거의 이백오십 명, 삼백 명 가까이 본 거예요.
그래, 그 우리 지난번에 영웅이 그리고 오늘도 햇빛이 지금 반짝 거짓말 같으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반야경을 모셨고 법운지, 그리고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가는 곳마다 무슨 비를 내린다? 감로의 비를 내리고 법비를 내리고, 그죠? 법비를 내리고, 그것도 뭐냐면 가피의 비를 내려야 돼. 가는 데마다 민폐 끼치면 안 돼, 여러분들이. 아, 그 사람도 오니까 참 좋겠다. 가는 데마다 이렇게 가피를 내려서, 어, 그래서 나는 사람들한테 어디 가면 베푸는 거 좋아합니다. 아, 왜냐면 내 모토가 주는 놈한테는 당할 놈이 없다. 이게 내 모토야. 무조건 주고 보는 거야. 왜? 소금 먹은 놈이 뭘 킨다? 물 킨다 그랬어. 그러니까 얻어 먹었으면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가는 데마다 아, 가피의 비를 내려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잘하면 법운지가 되고 가는 데마다 가피의 비를 내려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학인 스님들이니까 뭐 그렇게 가피의 비를 내릴 만한 뭐 건덕지가 있어야지. 뭐 가지고 있는 것도 없고 뭐 돈도 없고, 그지? 그럼 뭐를 뭘 내리면 좋을까? 마음을 잘 써야 된다. 그래서 뭐라 그래? 양대복대라. 도량이 큰 만큼 복도 크다 이 말이야. 좀 기분 나빠도 아유 저 스님이 나한테 기분 나쁘게 함으로써 저 스님 행복했으니까 행복해졌으면 됐어. You happy, I'm also. 이렇게 탁 생각을 하는 거야. 아유 당신의 행복이 나의 행복입니다. 이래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 좋아. 그냥 뭐 건드리지를 못해 요즘 학인들. 무슨 순두부에 순두부 건드리면 떨어져 버려 그냥. 그래갖고 요새 나는 말도 조심해야 돼. 상자들한테 얼마나 조심하는지 몰라. 아이고 오늘도 기분이 어떠십니까 상자님. 아이고 제가 또 뭐 말 실수는 안 하셨는지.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요즘에. 학인들이 지들이 뭐 복도 없고 말이지 가진 것도 없으면서 요새는 말도 함부로 못해 또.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마음을 널널하고 편하게, 아 내가 한 대 맞아줌으로써 저 사람이 행복해지면 나는 어 그거 얼마나 좋아. 나도 업장 소멸하고 저 사람은 행복해지고, 이거 더블로 지금 공덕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학인 스님들은 그런 마음으로 어, 우리가 반야사상을 익혀서 법운지에 올라서 다섯 분의 부처님 계시잖아요. 그죠? 다섯 분이 무슨 이유, 뭐, 뭘까? 우리가 번뇌가 몇 가지 번뇌라고 했어요? 오독 번뇌가 있다 그래서 다섯 가지 번뇌. 탐, 진, 치, 또 뭐예요? 만, 자만심과 의심. 그런 다섯 가지 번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로 한 생각, 한 생각 바로 돌려 얽힌 번뇌 끊고 보니 천상천하 넓은 우주 걸릴 것이 하나 없네. 한 생각 바로 돌리면 바로 지혜가 된다. 그래서 다섯 가지 지혜를 성취해. 어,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뭐 뭐예요? 무슨 이제 첫 번째가 뭘까?
첫 번째가 뭔지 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뭐 어쨌든 성소작지, 평등성지, 뭐 어, 그다음에 마지막에 법계최선 이렇게 다섯 가지 이제 집 와서 찾아보세요. 나도 지금 갑자기 요새는 아는 것도 자꾸 까먹어. 그 다섯 가지 비애를 성취해갖고 뭐 어떤 성, 결국은 성불한다. 성불하면 뭐가 돼? 오방불이 되는 거야. 우리 불교에서는 오방불이다. 그래서 가운데는 누가 계신다? 우리 법등사에 계시는 비로자나 부처님이 중앙에 계시는 거예요. 서쪽에 누가 계셔? 아미타 부처님이. 동쪽에 약사여래 부처님, 남쪽에는 보생불이 계시고 북쪽에는 보동불이 계시다. 그래서 오방불을 성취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에 오면은 어, 불법승 삼보를 어, 생각하고 어, 생각하고 우리가 수행을 잘해서 반야사상, 공사상, 집착이 없는 사상으로 오방불을 성취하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부처님 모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절에는 그렇다고 부처님이 나와서 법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금강경이 나와서 설법을 하는 거 아니다. 그럼 누가 설법을 한다? 스님들이 나와서 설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승보, 어, 불법을 주지하고 정법을 널리 펴고 경율론 삼 장을 익혀서 그 불법, 정법을 널리 펴는 스님들이 가장 중요한 승보다. 그래 보면은 우리가 티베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전부 법난이 있었어요. 법난은 뭐냐면 그 못된 왕이 하나 나와. 마구니 왕이 나와가지고는 불법을 다 파괴하는 거야. 그럼 불법을 파괴하는데 첫 번째로 그 사람들이 뭐를 했어요? 스님들을 전부 환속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중국의 오대산의 몽창 큰 스님 같은 경우는 환속을 안 하기 위해서 감옥을 삼십삼 년을 사셨어. 삼십삼 년을 감옥을 사시면서도 절대 환속을 안 하셨다. 그래서 내가 요새 유튜브에 몽창 큰 스님 금강경도 올려주고 어, 정찰삼화법경도 올려주고 반야심경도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승보가, 승보만 없으면, 스님들만 없으면 불교는 그냥 끝장나는 거야. 왜? 부처님 법을 설할 사람이 없고 또 절을 지킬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승보가 가장 중요한 어, 그 승보가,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승보가 잘하면 어, 승보가 무겁고 엄중하고 위험이 있으면 불법도 무겁고 엄중하고 위험, 위험이 있다. 그래서 가장 승보의 은혜를 생각하는 날이 언제냐면 칠월 백중이다 이 말이라. 칠월 보름날. 그래서 엊그제 이제 우리 어, 신도들이 우람분절 승보 공양금 해가지고 여기 이제 에, 그 불전함을 갖다 놓고 어, 봉투를 다 이제 승보에 공양합니다. 평소에는 만 원, 어떤 사람은 열심히 천 원짜리 바꿔갖고 천 원 이렇게 올리는데 우리 스님들한테 공양한다고 막 오만 원씩 막 이렇게 올렸어. 그래가지고 우리 학인 스님들한테 공양한다고 이렇게 올려갖고 오늘 우리 법등사 신도들이 승보에 공양한 공양금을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한테까지.
어, 그래서 우란분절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 하나는 지장보살님의 큰 원력으로 지옥이 비지 않으면 성불 잡겠다 해서 모든 지옥악의 축생을 천도해서 극락왕생하게 하는 의미도 있고, 또 어, 그 여름 안거 해제일을 맞이해서 우란분절로서 승보의 공양으로 올리고 그 공덕으로 어, 우리 조상들을 전부 천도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 그리고 법등사의 이런 그 상단에 내 맘대로 그냥 부처님 이렇게 보신 거예요. 왜냐면 내 아는, 그러니까 이게 뭐 구경의 진리인지는 잘 모르겠어. 내 아는 생각대로. 그래서 부처님 막 이렇게 모신 거야. 오방불도 모시고 지혜를 바꿔가지고. 어, 그래서 어쨌든 아직은 뭐 나도 오방불은 되지 못했지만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학인스님들도 오방불이 되려고 노력합시다. 박수 한번 칩시다. 자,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우리 법등사 벽화를 한번 돌아보고, 어, 그리고 또 우리 지장보살님 한번 볼게요. 여기 우리 법등사 벽화에 가장 먼저 이제 문에 들어오면 뭐가 있냐면 아미타불 접인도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거는 실제로 어, 조사 스님들께서, 정토종의 조사 스님들께서 직접 본인들이 에, 그 꿈으로 보셨는지 비전으로 보셨는지 보시고, 어, 저렇게 아미타 부처님, 관음세지 그런 극락세계의 불보살님들이 어, 누가 임종하면 와서 접인하는 그런 접인도의 모습이에요. 양쪽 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법등사 도량에만 들어오면 어, 아미타 부처님의 품 안에 들어와서 반드시 극락왕생에서 성불하는 의미로 이렇게 접인도를 벽화로 어, 모셨습니다.